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이 학기 국어책 이 단원 음, 문장, 문장 수업을 해볼 거예요. 교과서로는 이 단원이고요. 칠십 쪽을 펴시면 문장의 짜임이라는 단원이 있거든요. 저희 수업은 교과서로 진행하지 않고요. 선생님 피피티와 학습지로 진행한 다음에 이게 모두 끝나면 교과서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배웠는지 어, 테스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교과서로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일 학년 때 혹시 품사 배웠던 거 기억하시나요? 너무 이 년이나 지나서 기억이 가물가물할 겁니다. 여러분들, 어, 국어에 있어서 문법이라는 건 수학과 좀 비슷합니다. 수학은 기초부터 탄탄히 다져가야만, 어, 상위 학년에 올라갔을 때 더 어려운 수학을 배웠을 때 더 쉽게 배울 수 있잖아요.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국어의 문법 또한 여러분들이 단계적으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가고 그게 기본 지식이 되어서 윗단계 문법 수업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 학기 때 배웠던 음운 기억나십니까? 쌤이 음운 수업을 하면서 계속 강조했던 게 여러분들 고등학교 올라가면 음운의 변동 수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 꼭 기억해라 라고 했었습니다. 어, 이 지금 우리가 공부할 문장은요. 여러분들 일 학년 때 배웠던 품사를 반드시 기억해야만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 학년 이 학기 때 배우는 문장의 짜임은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제 문장의 올바른 표현, 자, 사동 표현, 피동 표현, 시제, 그리고 높임법이라는 문장의 올바른 표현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험을 위해서 공부가 아니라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까지 큰 그림 그리면서 문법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문장의 짜임을 공부하기 전 품사 복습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품사의 개념과 분류 기준입니다. 휴대폰이 있네요, 여러분들. 휴대폰의 어플이 너무 어지럽게 막 흩어져 있어요. 이거 우리가 사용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는 비슷한 종류끼리 묶어서 폴더를 만들어 정리하면 되겠죠. 어, 보니까 국어사전, 번역, 영어사전 같은 경우는 어, 언어 영역으로 폴더를 만들면 좋겠고요. 어, 지하철 언제와 버스 어디쯤은 교통, 뭐 이런 식의 폴더를 만들어 정리하면 훨씬 쉽죠? 세상에 수많은 단어들이 존재하죠. 그 단어들을 공통된 성질을 가진 것끼리 묶어놓은 것을 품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션을 저희가 여러 개를 풀이할 건데 다음 낱말을 주머니 속에 넣어보는 미션을 실시할 겁니다. 여기 여러분들 보물상자 안에 엄청나게 많은 단어 보물들이 들어있습니다. 그것들을 기준에 의해서 나누어 볼 거예요. 첫 번째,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 사물의 이름을 대신 나타내는 말, 수량이나 차례를 나타내는 말끼리 연결해 볼 겁니다. 먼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을 명사라고 하죠. 자, 학생, 선생님, 나무, 다람쥐. 이 네 개의 단어가 바로 명사입니다. 대상의 이름을 가리키는 말이죠. 이제는 그 이름을 대신 가리키는 대명사 골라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까요? 자, 이것, 저것, 장소를 가리키는 여기까지가 바로 대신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수량이나 차례를 나타내는 말, 수사죠. 어, 하나, 둘, 첫째, 둘째. 이러한 단어들이 우리는 수사라고 부릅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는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요. 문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몸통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 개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불러줬습니다. 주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해서 굉장히 중요한 몸통 역할을 합니다. 체언의 체는 몸체자죠. 다 기능에 의한 분류입니다. 자, 문장에서 주체, 몸체 역할을 하는 단어들, 너가 밥을 먹는다라는 문장이 있네요. 자, 이 문장 중에서 너는 자, 대명사죠. 그런데 뒤에 가라는 조사가 붙어서 이 문장 행동의 주체인 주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명사 너는 주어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너라는 주어가 하는 행동을 풀이하는 서술어는 먹는다라는 행동입니다. 이 먹는 대상이 되는 목적어는 명사 밥을이겠죠. 이건 목적어입니다. 보시다시피 대명사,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몸통이다 해서 체언이라고 했다고 아까 설명했습니다. 자, 두 번째 미션입니다. 마법사의 수프에 들어갈 재료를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 냄비가 있네요. 이게 여기에 아르, 어, 단어들의 재료들을 넣어 볼 건데요. 자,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골라볼까요? 어, 줍는 행동이죠. 행동을 나타내는 말, 문장에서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숨다, 행동이죠. 그리고 날아가다, 행동입니다. 행동은 움직일 동자를 써서 동사라고 불리고요. 자, 사물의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말, 이것은 어떠하다라는 거죠. 자, 내 얼굴이 어떠하다. 자, 어떤 거 있습니까? 따뜻하다, 귀엽다, 노랗다 이런 색깔 모양 같은 경우는 어떠하다죠. 이런 애들을 우리는 형용사라고 부르고 문장에서 어떠하다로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동사와 형용사는 주로 문장의 끝에 위치해서 서술어가 됩니다. 주어의 행동이나 상태, 성질을 풀이하는 말을 서술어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문장의 형태가 바뀝니다. 다양하게 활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쓸용자를 써서 용언이라고 불립니다. 문장에서 주로 주어의 행동이나 상태를 서술하는 말을 우리는 자, 서술어라고 하고 용언이라고 하죠. 자, 성희가 운동장을 뛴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서술어는 뛴다죠. 뛴다는 어찌하다, 즉 행동을 나타낸 말이기 때문에 동사가 되겠고요. 성희는 꽃처럼 예쁘다 해서 주어인 성희의 얼굴에 어떠한가를 설명하는 서술어로서 어떠하다는 즉 형용사 둘 다 서술어로 쓰인 용언입니다. 세 번째 미션입니다. 문장에서 어떤과 어떻게 자리에 들어갈 단어들이 아래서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미션인데요. 여기 보실까요? 자, 어, 꽃이 피었다라는 문장이 있네요. 그런데 꽃이 피었다. 주어는 당연히 꽃이고요. 피었다는 서술어죠. 이 문장에 꽃을 어떻게 꾸며준, 어떤 꽃이 피었는지, 어떻게 피었는지를 들어줄 단어를 고르는 겁니다. 온갖, 새, 무슨, 매우, 활짝, 깨끗이라는 여섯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자, 꽃은 당연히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죠. 그런데 이 문장에서는 주체가 되었으니까 주어이겠습니다. 자, 꽃은 명사로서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는 체언입니다. 피었다라는 단어는 문장의 꽃을 풀이해주는 서술어이면서 자, 행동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동사입니다. 따라서 용언이 되겠습니다. 여기 용언을 꾸며주는 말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꽃? 즉 주어를 수식하는, 즉 체언을 수식하는 말이 뭐가 되겠냐는 거죠. 어떤 꽃이 될까요? 어, 온갖 꽃이 피었다. 괜찮죠? 온갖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새 꽃이 피었다. 아, 헌꽃 말고 새 꽃, 새로 꽃이 피었다는 뜻이죠? 무슨 꽃이 피었다. 아, 꽃의 이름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꽃이 피었다. 무슨 꽃. 자, 이것들은 뒤에 나오는 체언인 꽃을 수식합니다. 따라서 얘네들을 가리켜 우리는 관형사라고 부릅니다.
체언의 머리 위에서 체언을 수식하는 쓸관자를 써서 관형사가 되겠고요. 이번에는 서술어인 용언을 동사 형용사를 수식하는 아이들을 찾아볼게요. 피었는데 어떻게 피었어요? 아, 매우 피었다. 매우 활짝 피었다. 어, 어떻게? 매우 활짝 피었다. 또 깨끗이 피었다. 이 친구들은 앞에서 뒤에 나오는 용언을 수식하기 때문에 부사라고 부릅니다. 우리 이제까지 다섯 개의 품사를 공부했습니다. 문장에서 주로 체언을 수식하거나 관형사죠. 용언을 수식하는 일을 해요. 부사죠. 자, 새 창문을 깨끗이 닦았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주어는 생략되어 있네요. 여기서 창문이라는 체언, 목적어를 수식하는 새는 당연히 관형사이겠고, 닦았다라는 동사, 서술어, 용언을 꾸미는 깨끗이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가리켜서는 어, 뒤에 걸 꾸며주는, 수식하는 기능을 한다 해서 수식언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체언, 용언, 수식언 배웠습니다. 네 번째 미션입니다. 다음 빈칸을 채우면 새로운 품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재밌는 그림이 보이네요. 사냥꾼이 지금 사자를 쫓고 있죠. 그래서 사냥꾼이 사자를 쫓는다라는 문장입니다. 당연히 문장의 주어 주체는 사냥꾼, 명사인 사냥꾼이 되겠고요. 어, 이 사냥꾼이 하는 행동을 풀이하는 서술어는 쫓는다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 쫓는 행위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는 사자라는 명사가 되겠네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요, 여러분들 뒤에 옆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어, 상황이 역전됐네요. 사냥꾼을 사자가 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 주어가 누구죠? 아까는 분명히 사냥꾼이 주어였는데 이제 이 문장의 주체는 사자로 바뀌었습니다. 사자라는 명사 뒤에 가 조사가 와서 사자가가 주어가 되었고요. 사냥꾼 뒤에 을이라는 조사가 와서 사냥꾼이 목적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결국에는 그 문장의 주어와 목적어를 만들어주는 것은 명사, 대명사, 수사와 같은 체언이 아니라 체언 뒤에 붙은 이나 를과 같은 조사라는 겁니다. 이 조사는 체언 뒤에 붙어서 체언이 각 문장에서의 관계를 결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떤 말에 붙어서 다른 말과의 관계를 나타내거나 뜻을 더해주는 단어를 뭐라고 한다? 조사라고 합니다. 조사는 주로 명사를 비롯한 체언에 결합하는데, 그래서 세 개의 품사, 명사, 대명사, 수사는 조사가 결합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어떤 조사가 결합하는지에 따라 체언의 역할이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그 관계를 결정한다는 말인데요. 이렇게 체언 뒤에 붙어서 체언의 역할을 결정해주는 조사를 우리는 격조사라고 합니다. 사냥꾼이 이, 이 조사가 주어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는 주격조사가 되겠고요. 사자를이라는 를은 목적격 조사가 되겠습니다. 얘네들을 격조사라고 합니다. 조사는 낱말이긴 하지만 홀로 쓰일 수 없고 항상 체언 뒤에 붙어서 옵니다. 여러분, 사냥개가 잘 먹지 않아 걱정이 되는군. 사냥꾼이 지금 얘기합니다. 다음 조사를 바꾸어 사냥개가 다른 것도 많이 먹도록 해보아라 라는 미션을 주었네요. 사냥개가 물만 먹는다. 걱정이죠. 그런데 다른 것도 잘 먹을 수 있게끔 바꾸려면 만이라는 조사 대신 사냥개가 물도 먹는다 라고 바꿔버리면 이제 물을 포함한 다른 것까지 다 잘 먹는다라는 단어 뜻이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조사가 체언의 역할을 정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특별한 뜻까지 더해주는 역할을 하는 조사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을 가리켜 우리는 보조사라고 합니다. 흔히 여러분들이 주격조사로 알고 있는 은는 이것들은요, 주격조사가 아닙니다. 얘네들은 보조사입니다. 즉 보조사란 말은 뭐냐면 기존의 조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보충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기능에 의한 분류. 문장에 쓰인 단어들의 관계를 나타낸다. 성희가 운동장을 뛴다. 자, 가라는 주격조사가 붙어서 앞에 나오는 성이라는 명사가 주어가 되고요. 명사 운동장을 목적어로 만들어주는, 즉 관계를 결정한다 해서 조사는 관계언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체언, 용언, 그리고 수식언, 관계언까지 배웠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 품사 남았습니다. 포악한 호랑이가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하네요. 그 현장을 본 사람들이 놀라서 소리치거나 서로 부르고 대답하는 말들이 있네요. 이 말들을 찾아보세요. 미션입니다. 으악, 호랑이다! 저런, 큰일 났네. 여보게, 가, 빨리 가서 도와주세요. 응, 응, 그래야지. 자, 이 사람들이 지금 대화를 주고받았는데요. 이 중에서 놀람, 으악, 저런, 느낌, 저런, 부름, 여보게, 응답, 응, 이런 단어들을 가리켜 우리는 감탄사라고 부르고요. 이 그림에서 감탄사 찾아볼까요? 당연히 으악, 저런, 여보게, 음, 이런 단어들이 바로 감탄사입니다. 자, 이 친구들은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우와, 꽃이 정말 예쁘다. 여기서 당연히 감정, 가, 어, 느낌, 감정을 드러내는 말은 와 라는 감탄사겠죠. 그런데 이 와를 빼버릴까요? 자, 꽃이 정말 예쁘다. 물론 감정이 잘 드러나 있진 않지만 충분히 문장의 의미가 제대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탄사는요, 문장의 의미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뒤에 나오는 주어와 서술어를 갖춘 문장과 따로 떨어져 있어서 독립적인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다른 성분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지 않고 홀로 떨어져 있다고 해서 뭐라고 부르냐 하면 독립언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요? 독립언. 미션은 당연히 대성공이고요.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품사는 국어에는 총 아홉 개, 영어는 여덟 개가 있죠. 구품사 정리합니다. 첫 번째, 명사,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고요. 대명사, 그 이름을 대신 가리키고요. 수사, 숫자와 관련돼 있습니다. 이 세 명의 친구들을 가리, 어, 묶어서 체언이라고 하고요. 문장에서 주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이번엔 동사, 움직임이고요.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 두 개를 묶어서 용언이라고 하고 주로 서술어로 기능을 합니다. 자, 관형사는 앞에서 체언을 수식해주는 기능을 하고요. 어떤에 해당하고요. 부사는 용언 앞에서 용언을 어떻게 수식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두 친구들은 수식언으로 묶입니다. 이번에는 체언 뒤에 붙어서 각 단어들의 관계를 결정해주는 조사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문장들과 따로 떨어져 있어서 감정, 느낌, 부르는 말, 응답하는 말 등을 나타내는 자, 감탄사가 있습니다. 독립언에 해당하지요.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품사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땠나요, 여러분들? 어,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랐는지 아니면 정말 새로운 걸 배우는 것 같은 낯섦, 어색함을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앞으로 배울 문장, 문장의 성분에 대해서 공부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